리자드맨? 오케이, 간다. 내가 나가야죠, 그러면 리자드맨이면. 자, 이번엔 간다. 아, 뭐야, 왜 이렇게 세, 얘? 치명타! 그렇지. 자, 이러면은 박쥐는 마지막에 어차피 하나배쌤이 나가야 되거든요? 하나배쌤이 마지막에 나가면 돼요. 오케이. 가자! 한 대도 안 맞으면 돼. 한 대도. 미스! 미스! 좋아. 미스! 그치. 아, 맞았다. 큰일 났다. 제발. 오케이. 적 가고일에게 치명타 피해를 되돌려주고. 용 능력 없죠, 우리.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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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스탯이 너무 안 좋았어요. 뭔가 우리 다양하게 나왔네요, 이번에는. 다양하게 나왔네, 이번에. 임플링, 임프 떠 나왔네요. 자, 임프랑 동렙이라 가지고 능력 발동이 안 됐습니다. 와이번, 용! 용 나왔어요, 용. 하나배쌤이 나갈까요, 이거는? 25 와이번이긴 한데. 용 레벨, 근데 무슨 25짜리가 나오냐? 하베님 고. 오케이. 능력 재설정? 저는 용 능력으로 바뀌었네요. 늑대인간? 늑대 능력 있습니까, 우리? 현재 시간이 짝수일 때, 컴피컬 짝수다. 지금 짝수다. 갔다, 가자. 가자, 가자. 짝수다, 지금. 짝수 시간대입니다. 늑대를 죽이기 좋은 시간. 오케이. 더블 데미지. Now 짝수. 짝수가 영어로 뭐냐, 근데.
뭐지?
나 왜 능력 재설정이? 모임. 아니? 아, 하필 내가 걸렸구나. 모든 유형의 적이네요. 오케이, 먼저 나갈게요, 제가. 그러면. 25% 미만 되면 전투에서 도주니까. 뭐야, 이거. 데미지 왜 이래? 데미지 왜 이럼? 오케이, 도망가. 컴피컬 마무리. 오케이. 또 뚜아기님 재설정. 가자. 방어력 20. 데미지 안 들어와요. 용한테. 꽤 안 들어오는 편이에요, 이 정도면은. 원래 거의 50, 60 들어왔어야 되는데, 이 정도면 좋아요. 이런. 한 번만 치명타 한 번만. 그렇지. 됐어. 자, 이러고 나서, 걔가 어차피 25% 되면 난 도망가니까 한 번만 싸우러 갑시다.
도망갑니다. <laughs> 한 번 더 버틸만한가? 한 번 더 해볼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위험해, 위험해. 저도 벨티 다시 한번 봅니다. 벨티. 아, 죽었어요, 제기랄. 괜찮아. 아, 잡아야 돼. 이거 잡을 수가 없다. 치명타 두 번, 세 번 연속? 치명타 세 번 연속은 좀 너무. 크리티컬 콤보 뭐냐? 개억까 당했네? 자, 미노타우로스. 민호, 펌피컬, your turn.
민호.
Wow. Wow. 좀 아쉬운 능력이긴 한데 지금 민호 상대로 나갈 사람이 없으니까. 오케이.
붉은 카리스마 민호.
또 민호. 아, 진짜 짜증나네. 일단은 억지로라도 나갈게요, 제가. 억지로라도 나가보자. 피를 어차피 빼야 되니까. 지겠는데, 근데? 지겠는데요? 왜 이렇게 센 민호? 아, 머리가 돌로 만들어놔 졸라 세네. 야, 너 너무 센데? 민호? 민호! 젠장. 오케이. 고블린 창병. 또아기님 나갑시다. 피해량이 좀 적으니까, 피해량이 적게 들어오니까 그나마. 오케이, 이겼다. 추롤, 추롤. 애니람 고. 방어력 1, 방어력 1, 방어력 1. 디펜스 계속 증가해요. 방어력이 또 증가해, 또 증가했어요. 근데 질 것 같아요, 그래도. 증가해도 질 것 같아요. 아이, 저런. 세상에. 하나배쌤이 나갔다 올게요, 이번에는. 뭐, 피해 없이 잡았고. 가고일. 별로 좋은 상황이 아니군요, 이거. 일단 어차피 하나배쌤은 보스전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나가야 되는 건 맞고. 가고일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크리티컬 한 번도 안 터져요, 지금. 좋아요. You do it. You do it. 오케이. 자, 어차피 이제 트롤 상대로 싸울 사람이 없고요. 하나배쌤님이 트롤 상대로 무조건 치명타고, 근데 되게 애매하다, 능력이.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능력은 아니라서 앞에서 최대한 피를 많이 뽑아줘야 되네요. 무조건 치명타긴 한데 이걸 이길지는 약간 미지수예요. 과연? 과연? 데미지가 53? 너무 약한데? 이 데미지 너무 약해. 레벨이 낮아! 안 돼! 아, 레벨이 낮아가지고 아직 계속 연전 연패네. 계속 지네요, 그냥. 아, 참, 뭐야, 이거. 거미 능력 한 명도 안 나오네. One more, one more. 한 번만 더요. 아니, 능력 자체가 이길 수 없는 능력으로만 나왔어요. 거미 처치시 레벨 3? 저것도 애매하네, 저것도. 임프한테 3배. 임프 처치시 레벨 3. 아, 왜 이러냐, 능력 진짜. 능력 개쓰레기네. 마지막, 라스트. 이제 그냥 능력 이상해도 그냥 갈게요. 자, 이번에 능력이 아무리 안 좋아도 그냥 가겠습니다. 거미.
거미? 컴피컬 능력이? 오케이. 오케이, 컴피컬. <laughs> 바로 도망가. 컴피컬? Go. 치명타 나오면 또 도망갈 거잖아요. <laughs> 바로 도주. 한 번 더. 어게인 컴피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치명타 두 번. 아, 미스 두 번. 미스에 좀 억까 당했네요, 좀. 늑대 나왔다, 늑대. 빨간 망토가 늑대를 만나고 늑대 펫을 갖고 있다? 되게 이상하네요. 오케이, go! 레벨 10이나 증가합니다. 오. 한 번 더. 미스 한 번 더 났으면 좋겠다. 오케이, 샤. 자, 거미거든요? 자, 피 많은 사람부터 나가서 그냥 한 차례차례 죽고 와야겠어요. 어차피 만렙이니까 뚜아기님 희생하죠. 미스. 미스. 자, 미스 왜 이렇게 잘 나냐, 쟤. 아니. 자, 그냥 뚱뚱이 형. 민첩성이 높아가지고 먼저 공격당합니다, 지금. 죽었고요. 레벨 2 증가했지만 의미가 없었고. 이제 마지막 내가 난데. 미스. 아이, 미스 안 나네. 그지 같네, 게임 진짜. 아니, 이게 왜 미스가 안 나요? 75% 확률로 회피한다면서. 아, 그지 같은 게임 정말. 75% 확률 회피하는 건데 한 번밖에 못 피했어요. 확률 게임 진짜. 운이 너무 안 좋아. 아무튼 지휘관 탓이긴 해요. 노플리님. 악, 악, 악. 오케이. 지겠는데, 근데? 지겠는데? 오, 이겼다. 오, 다행이에요. 해골? 설마 이거 지겠는데? 잠깐만, 해골이 너무 세요? 지겠는데? 야, 해골 왜 이렇게 세냐? 너무 세네? 해골이? 자, 이거는 그러면은 제가 희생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희생을 하고 다른 분이 해골 잡아주시겠죠? 해골 능력 지금 여러 명 있으니까 제가 희생할게요. 그 다음 희생을 누가 해주세요, 다른 분이. 나 뚜아기님이 레벨이 높으니까 뚜아기님부터 나갈게요, 그러면. 최소한의 피해를 입고 와야 되니까. 그 다음에 박쥐! 자, 다른 분들의 포션이 될 겁니다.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사실. 이기면 좋고. 아, 근데 크리티컬 터졌어요, 근데. 근데 크리티컬이 여기서 터져버렸어요, 또. 자, 해골 상대로 누가 나갈 겁니까? 화난백세님이랑 뚱뚱이 형님. 화난백세님부터 나가는 게 맞나? 아니, 뚱뚱이 형님부터 나갈게요. 미스? 아니, 미스?
아, 카나베센이 능력이 또 해골 능력이긴 한데 애매한 능력이에요. 정말로. 91? 마무리 되나요? 노플린 선수 마무리가 될까요? 즉 크리티컬이 좀 터진다면 가능할 것 같은데 게임이 그지 같네 진짜 게임이. 또 미스야 또. 씨. 다행히 이겼다. 씨. 이기긴 했는데 뭔가 기분이가 안 좋네.